하는데, 하, 여러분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초 후가 무슨 얼만큼인지 감이나 잡히세요? 일 초도 아니고 십, 십분의 일 초도 아니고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초 후 빅뱅이 일어난 다음, 빅뱅 이후 네가 재봤냐? 라는 거죠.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거는 사실 언젠간 뒤바뀔 수 있어요. 진짜로. 옛날에는 하늘이 돈다라고 그렇게 철떡같이 믿었는데 지구가 돌았잖아요? 똑같아요. 지금도 뭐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거 무지 많을걸요? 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 교과 과정에 이렇게 나오고 학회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린 이렇게 배워야 합니다. 마이너스 십의 삼십오 초 후, 네가 재봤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때에 기본 입자, 쿼크랑 전자가 생성이 돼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이게 그 아까 말씀드렸죠. 이때 정말 초고온이어가지고 그 물질이 만들어질, 물질이 존재할 수조차 없었던 그런 온도였거든요. 근데 온도가 정말 이제 딱 떨어지면서 얘네들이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약 십의 마이너스 육 초입니다. 육 초 후. 봐, 이게 지금 아직 일 초도 안 지났어요. 일 초도. 일 초 눈 깜빡 이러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때 뭐가 만들어졌냐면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졌어요. 아, 이건 진짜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아, 이건 진짜로. 어, 이거 이대로 공부하셔야 돼요. 아니, 일 초 후에 양성자랑 중성자가 만들어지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쿼크로 쪼개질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아니겠죠. 응. <laughs> 온도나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서 쿼크부터 만들어졌다라고 결론이 났으니까 믿어야죠. 제가 그것을 믿지 않기 위해서는 반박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논문을 쓰고 <laughs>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믿으려고요. 의문을 가진 채. 양성자랑 중성자를 만들었는데 양성자랑 중성자 이제 누가 모여서 됐다고요? 쿼크가 모여서 됐다고 했죠. 그쵸? 자, 근데 이 양성자랑 중성자, 양성자랑 중성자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게 처음이에요. 숫자를 보시면 돼요. 숫자. 맨 처음에는 몇 대 몇이에요? 사 대 사죠. 일 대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주 전체의 온도가 낮아져요. 지금 이게 다 온도가 낮아지면서 일어나는 일들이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양성자랑 중성자는 바뀔 수 있는데 이때 양성자의 개수는 변화가 없는데요. 중성자가 이렇게 바뀌어요. 자, 그러면 얘가 몇 대 몇이 되는 겁니까? 양성자랑 중성자가 양성자 일곱 개 그리고 중성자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나중에는 칠 대 일의 비율이 됩니다. 자, 이제 다음은 뭐 해야 될까요? 맞춰보세요. 그쵸? 원자 핵을 만들어야 되겠죠? 요거는 약 삼 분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 뭐 삼 분까지는 내가 봐주겠어요. 뭐 어떻게 계산하면. 아, 난 근데 이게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초라. 그래요. 그렇다, 그렇, 그렇다 합시다. 자, 수소 원자핵 그리고 헬륨 원자핵 요렇게 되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사건이 이제 일어나요. 시간이 조금 많이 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를 좀 나눠서 말씀드리면은 약 삼십팔만 년이 지나야 돼요. 아직 우리 안 만들어진 거 있는데 뭐 있어요? 얘 안 만들어졌잖아요. 원자. 원자가 만들어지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더 낮은 온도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때야 수소랑 <laughs> 수소 원자 그리고 그리고 헬륨 원자, 즉 전자가 가서 붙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한 거예요. 지금 근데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세 번 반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그만큼 여러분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내용이겠죠? 자, 그럼 전체적으로 쭉 시간이 지나면서 빅뱅 이후에 온도가 낮아지고요. 그러다가 이제 약 삼십팔만 년이 지나면 원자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때 온도는 몇 도 정도 됐냐면은요, 어, 약 삼천 켈빈.
요 정도의 온도일 때 원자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그 우리가 지금 이번 시간에 배우는 그 내용 중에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 사건은 뭐 제목이잖아요. 빅뱅이죠, 빅뱅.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가 이거예요. 요때 원자가 만들어지는 거 있죠. 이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 사건. 그래서 이 사건에 관련된 내용을 이제 해보도록 하지요. 자, 이거 편집을 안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다. 그죠? 제가 편집을 하는 게 싫은 게, 아니, 이 강의 영상은 뭐 이제 뭐 그냥 하면 되니까 그런 거 말고 그냥 일반 유튜브 영상 제가 올리고 있잖아요. 그것도 편집 안 하는데 그 까닭이 있어요. 사실 귀찮은 거가 대부분이긴 한데 개인적인 생각이, 아, 저는 그 자막 별로 별로인 것 같아요. 자막이. 왜냐면 자막은 그냥 내가 집중해서 보면 되는 건데 나도 귀 있고 다 한데 뭘 꼭 눈으로 보여줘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 자막, 조금 딴소리 하면 자막에 그런 게 있잖아요. 어떤 사건을 딱 보여주고 속마음으로 이렇게 막 쓰는 게 있잖아요. 자막에. 근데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데 그걸 좀 강요하는 느낌? 이런 게 들어서 여하튼 간에 최대한 편집을 안 하려고 하는데 얘는 자르는 편집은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의 형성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정말 큰 사건이 일어나지요. 하나는 빅뱅, 빅뱅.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원자의 형성입니다. 빅뱅이 일어나기 전과 빅뱅 후. <laughs> 이거는 여러분, 빅뱅 이전에는 우주가 아예 없습니다. 자, 그리고 빅뱅 이후에 이제 우주가 생겼죠. 근데 빅뱅과 이 원자가 만들어지는 원자 형성, 원자가 만들어지는 요 시간 있잖아요. 기억나세요? 약 몇 년? 꽤 오랜 시간이 지났죠. 약 삼십팔만 년이에요.
자, 이 시간 동안에 우주는 지금의 우주와는 완전 다른 우주였어요. 어떤 우주냐면 우주가 불투명해요. 여러분 불투명이 뭔지 아시죠? 빛이 통과하지 못해서 불투명한 거, 그 우주예요. 그런 우주. 그리고 너무나 뜨거운 우주. 너무 뜨거워. 뜨거운 우주. 이런 우주들이었어요. 자, 근데 빅뱅 이후에 원자가 형성되고, 그러니까 빅뱅 이후로부터 원자 형성까지는 이런 우주였는데, 원자가 형성된 이후부터는 투명한 우주로 바뀌어요. 자, 이 얘기를 좀 하지요. 우선 빅뱅 이후에 이제 원자 형성 이전에 우주, 자, 그리고 원자 형성이 된 다음에 우주. 제가 약간 크기도 이제 크게 했는데 뭐 이 정도로 커지진 않았을 거예요. 삼십팔만 년 가지고. 여하튼 간에 이렇게 됐어요. 그럼 그 안에 뭐가 있냐면은 이때 뭐 만들어졌어요? 쿼크, 전자, 원자핵 뭐 이런 거 만들어졌죠. 그쵸? 중성자, 양성자 막 이런 게 있어요. 이 당시에 여기 안에 뭔가 물질들이 되게 많이 차 있어요. 전자, 중성자, 뭐 그리고 뭐 원자 핵까지도 이제 만들어지니까 그 당시에는 뭐 이런 식으로. 아, 요거 양성자로 할게요. 양성자, 양성자, 중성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원자 핵까지 쭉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때 빛이 가거든요. 빛이 가는데 뭐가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게 많아요. 뭐 어디 뭐 이렇게 지나가려고 그러면 이렇게 걸리고 지나가려고 그러면 걸리고 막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조밀조밀조밀하게 애들이 이렇게 모여있기 때문에 빛이 통과를 못해요. 근데 반면에 이때는요. 뭐가 만들어지냐? 원자 핵이 전자를 끌어당겨서 원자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애들이 퍼져 있던 애들이 모였잖아요. 그러면 빛이 지나갈 수 있는 이런 통로가 생긴 거죠. 이게 막 사방팔방 이렇게 산발돼 있는 것보다 애들이 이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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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모였죠. 그러면서 그 사이사이 공간으로 빛이 통과를 하게 돼요. 이게 뭐냐면 불투명한 우주고요.
그리고 빛이 통과하는 게 이제 투명한 우주가 되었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원자가 형성되면서 이제 제일 첫 번째 투명한 우주가 되었다라는 거고요. 이제 두 번째 얘기를 좀 해 보아야 될 텐데요. 이게 바로 우주 배경 복사라는 겁니다. 자, 우주 배경 복사라. 과학하는 사람들은 사실 말을 어, 이렇게 막 숨겨가지고 이렇게 하질 않아요. 사실 여기 그대로 말뜻이 있어요. 좀 단순하죠. 어, 언어적으로 그렇게 발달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과학하는 사람들은. 자, 우주의 배경. 배경이 뭐예요? 바깥쪽. 응, 그냥, 그냥 이렇게 우리 그림 그릴 때도 배경이라고 그래서 이제 거, 그 주인공 인물 있고 그 이제 주변 이렇게 그 얘기예요. 배경에 복사. 이게 뭐냐면 복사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거 있잖아요. 파도, 파. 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런 게 지금 음, 관측이 됩니다. 자, 그럼 우주 배경 복사 얘기를 좀 할게요. 자, 첫 번째 투명한 우주 요 얘기는 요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 이제 두 번째 우주 배경 복사로 가죠. 자, 빅뱅이 일어나고 나서 삼십팔만 년이 지나고 났을 때 이때의 온도는 얼마였다? 삼천 켈빈이었고요. 삼백이란다! 어디서 말도 안 되는, 그죠? 삼천 켈빈이고요. 자, 그리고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 수소의 원자핵, 그리고